대표님, 저희 회사에서는 요즘 각 부서들과 현장에 필요한 모바일 앱에 대한 제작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어, SAP 이알피와 연동될 앱을 제작할 내부 인력도 많이 없고요. 예산도 여의치 않아서 고민이 많습니다. 어, 그래서 두 번째 주제인 에스에이피에서 제공하지 않는 프로세스를 하나 데이터베이스를 활용해서 새롭게 제작하는 방법이 정말 궁금한데요. 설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사실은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디지털 전환, digital transformation이라고도 하게 하죠. 디엑스가 가속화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SAP 솔루션을 운영 중인 고객사들도 거의 모든 부서, 모든 업무를 비대면 환경에서 처리하게 되고 있고요. 그렇다 보니까 새로운 모바일 앱 제작에 대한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각 부서에서 필요한 소모품, 구매 부서에 신청하는 형태의 앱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SAP HANA 데이터베이스와 NetWeaver 서버 환경에서 운영이 가능하게 하도록 하고요. 안드로이드 폰과 아이폰용의 native 앱을 제작하는 과정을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SAP HANA 데이터베이스에 접속해서 현재 있는 테이블 정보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AP 지유아이 화면을 띄우고 데이터베이스를 접속할 수 있는 메뉴를 클릭해서 HANA 데이터베이스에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HANA 데이터베이스의 테이블 정보를 볼 수 있는 메뉴를 클릭하면 현재 테이블에 대한 정보가 이렇게 보여지게 됩니다. 우선 SAP 솔루션 내부의 모바일 앱 프로그램을 구현하는 작업을 하기 위해서 이 저작 도구에서 SAP NetWeaver 서버와 HANA 데이터베이스에 직접 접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상단에 서버 접속이란 메뉴를 열어서 실제 SAP HANA 서버와 그 안에 있는 SAP 디비라는 데이터베이스에 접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새로 만들기 메뉴를 선택합니다. 그러면 창 상단 캡션 바에 SAP 새로 만들기라는 메시지가 표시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앱 모델 탭에서 스마트폰 화면과 유사한 빈 캔버스를 띄워보겠습니다. 바로 여기다 우리가 구현할 앱 프로그램 화면의 기능을 디자인하는 것입니다. 먼저 화면 상단에 만들고자 하는 프로그램의 제목을 먼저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각형 그리기를 그려준 후에 오늘 구현한 어플리케이션은 기업이나 관공서, 공기업에서 공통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소모품 구매 신청서라는 프로그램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텐데요. 아무래도 프로그램의 제목이다 보니까 글꼴을 조금 크게 표현을 하면은 보기가 좋겠죠. 그리고 눈에 띄게 하기 위해서 두껍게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적으로 이 소모품 구매 신청서에 필요한 항목들도 한번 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신청 번호라는 항목이 필요할 것 같네요. 마찬가지로 사각형 그리기를 이용해서 신청 번호라는 항목을 구성해 줍니다. 나머지 필요한 항목들을 원하는 위치에다가 원하는 개수만큼 만들어 보도록 하죠. 나머지 항목들도 지정해 보도록 할까요? 신청 일자, 또 신청한 사람, 그 사람에 대한 전화번호, 그 사람에 대한 주소, 상단에는 이 정도만 구성하면 될 것 같고 하단에는 구매하고자 하는 품목에 관련된 품목명, 가격, 어디다 사용할지에 대한 용도와 얼만큼 중요한지, 중요도에 대한 항목 정도까지만 구성했습니다. 자, 이렇게 항목에 대한 것들이 어느 정도 구성이 끝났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스마트메이커에서 실제 어플리케이션을 작성하는 것은 좌측에 위치하고 있는 toolbar를 통해서 처리를 하게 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toolbar에는 기업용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모든 요소 기능들을 미리 추출해서 표준적인 비즈니스 객체로 개발하고 이를 아이콘 형태로 표현해서 등록해 두었는데 스마트메이커에서는 이를 아톰이라고 표현합니다. 이 아톰들은 오십사 계열의 이천여 가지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어플리케이션을 만드는 데 있어서 화면을 직접 디자인하거나 데이터베이스 상의 데이터를 불러오거나 저장하는 등 필요한 거의 모든 기능을 담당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항목에 대한 구성이 끝나게 되면은 이번에는 데이터들을 사용자들이 입력할 수 있는 영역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까요? 신청번호 우측에다가 데이터 입력 도구에 데이터 입력란 아톰을 추가해 줍니다. 보기 좋게 하기 위해서 이 객체에 대한 간격과 정렬 기능도 활용해 보도록 하죠. 앞서와 마찬가지로 이 입력란들도 빠르게 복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입력할 데이터의 길이를 고려해서 적당한 크기로 조절해 줍니다. 이렇게 마우스로 데이터 크기 입력란을 조정하면은 마우스 우측편 tracker에 조그마한 숫자가 나타나게 되는데 이 숫자는 실제로 사용자가 이 어플리케이션에서 입력할 문자나 글자 수를 나타내고 또 향후에 데이터베이스에 기록할 데이터의 길이를 자동으로 결정하는 기능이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사용자들이 데이터를 입력하는 란까지 모두 디자인하였습니다.
이제 이 프로그램이 작동할 수 있도록 기능 버튼을 그려넣는 작업을 해보도록 할 텐데, 좌측에 이벤트 설정 도구에 보면은 기능 버튼이란 아톰이 있고 이 아톰을 선택해서 화면에다가 하단에다 적당한 위치에 추가하겠습니다. 맨 먼저 저는 이 프로그램을 동작시킬 수 있는 저장이란 버튼을 만들어 보도록 할 텐데, 속성창에 들어가서 보면은 이미 다양한 기능들이 만들어서 제공되어지고 있기 때문에 내가 여기서 필요한 기능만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자, 저장 버튼을 우측에다 카피해서 이번에는 데이터들을 지울 수 있는 삭제라는 버튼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고, 이 두 가지의 버튼을 또 빠르게 복사해서 데이터들을 체계적으로 넘겨볼 수 있는 앞장과 뒷장 기능 버튼까지 추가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나면은 하나의 앱 프로그램을 만들기 위해서 사람이 해주어야 할 일은 모두 끝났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프로그램이 실행돼서 사용자가 데이터를 입력하면 실제로 그 자료들이 저장될 공간, 즉 데이터베이스를 설계하고 구현하는 작업을 해야 됩니다. 우선 이렇게 데이터베이스를 생성하기 위해서는 데이터를 기록할 테이블에 대한 구조를 설계를 해줘야 되는데, 이를 위해 테이블의 명칭과 각각 데이터 입력란에 대응하는 데이터베이스 필드 명칭까지도 지정해줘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지금까지 그런 작업을 전혀 하지 않았기 때문에 각 데이터들을 입력할 수 있는 데이터 입력란 속성창을 열어서 보면은 이렇게 테이블명이나 필드명이 전혀 지정되어져 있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나머지 몇 가지 하단에도 항목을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용도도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은 아무것도 지정되지 않아져 있죠. 하단에 있는 저장이란 버튼도 속성창, 실행 질의문을 열어서 보면은 빈 공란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이렇게 데이터베이스를 설계하는 일은 아주 숙달된 전문 기술자들만 할 수 있는 매우 까다로운 작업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저작 도구에서는 특정 키를 한 번만 눌러주게 되면은 인공지능 저작 엔진이 이 모든 것들을 자동으로 처리해줍니다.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앞서 우리가 디자인했던 프로그램 화면상의 구성 항목들을 분석해서 데이터베이스 테이블 명칭과 필드 명칭을 자동으로 지정해주고, 그리고 데이터베이스 설계도인 이알디도 자동으로 작성해주고, 동시에 실제로 데이터베이스 테이블을 생성해주는 에스큐엘 문장까지도 이렇게 자동으로 생성해주게 됩니다.
따라서 사용자들은 이런 내용을 검토한 후 적용이란 버튼만 눌러주면 실제 이 프로그램 모듈을 실행하는 데 필요한 데이터베이스를 SAP HANA DB 내부에 모두 자동으로 만들어주게 됩니다. 여기서 각 데이터 입력란의 데이터 속성창을 하나씩 열어서 검토해보면 지금 보신 것처럼 인공지능 엔진이 상단에 있는 프로그램 제목을 찾아와서 자동으로 테이블 명칭으로 지정해주고 각각의 데이터 입력란 옆에 있는 항목 명칭들을 자동으로 찾아와서 DB 필드 명칭까지, 데이터 필드 명칭까지 지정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화면 하단에 대한 버튼, 실행 질의문도 확인해서 보면은 아까와는 다르게 저장할 수 있는 SQL 문장이 완벽하게 구성돼서 나타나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방금 이렇게 만든 이 프로그램 모듈이 실제로 동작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작 도구 좌측 상단에 있는 실행 버튼을 눌러 작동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와 관련되어져 있는 데이터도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할까요? 신청 일자는 이천이십삼 년 유월 오일, 그리고 신청자에 대한 정보도 한번 기입해 보도록 하고 이 사람에 대한 전화번호, 그리고 주소, 화면 하단에는 품목, 가격, 용도, 중요도와 관련된 정보들도 마찬가지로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에 있는 저장 버튼 눌러서 지금 입력한 데이터들을 직접 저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저장하고 나니까 다음번에 데이터를 입력할 수 있도록 모든 데이터 입력란들이 초기화가 되고 관리번호도 이 번으로 증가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앞 페이지로 이동할 수 있는 앞장 버튼을 눌러서 보면은 방금 입력한 데이터들이 정상적으로 나타나는 걸 볼 수가 있겠죠. 지금까지 우리는 이처럼 단 한 줄의 코딩 작업이 없이도 사용자가 구현할 프로그램의 요구 제기만 해주면 인공지능 저작 엔진에 의해서 일반적인 프로그램 개발 기술과는 다르게 매우 어렵고 까다로운 SAP 솔루션 환경에서 운영이 가능한 업무용 앱 프로그램을 아주 쉽고 빠르게 구현해서 실제로 실행되는 과정까지 보았습니다. 이와 같이 이 저작 도구는 사람이 자신이 구현하고자 하는 앱 프로그램의 화면만 디자인해주면 고도의 전문 기술이 필요한 데이터베이스 설계 및 생성부터 각 기능 버튼들이 작동하는 데 필요한 SQL 문장 프로그래밍 작업까지 모든 개발 작업 자체를 인공지능 저작 엔진이 자동으로 구현해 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에스에이피가 자랑하는 메모리 기반 데이터베이스인 하나 데이터베이스에 접근해서 실제로 해당 데이터베이스 테이블이 생성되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객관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확인하는 도구는 에스에이피사가 제공하고 있는 웹 통합 개발 도구를 이용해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데이터베이스 테이블 객체의 구성을 살펴보니 방금 우리가 자동으로 만든 소모품 구매 신청 테이블이 만들어져 있고, 다시 데이터베이스 테이블을 클릭해서 보면은 앞서 우리가 GUI 방식으로 구현했던 항목들이 데이터베이스 필드로 만들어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처럼 단순한 앱 프로그램 모듈 하나를 가지고 처리하다 보니까 자동화 효과에 대한 실감이 크게 나지는 않죠. 그러나 이런 프로그램 모듈을 동시에 수십 또는 수백 개씩 만들고 여기에 데이터베이스 구성 요소를 추출해서 동시에 수백 개 이상에 달하는 데이터베이스 테이블을 생성하고 각 화면마다 relationship, 구현할 저장, 수정, 삭제 등의 데이터베이스 처리를 위한 SQL 문장을 만든다면 얼마나 많은 시간 동안 이런 작업들을 해야 될까요? 바로 이런 경우에도 스마트메이커라는 인공지능 저작 도구를 사용하면 단 몇 분 만에, 단 몇 초 만에 이러한 복잡한 작업을 모두 자동으로 처리할 수가 있습니다. 우선 화면 상단의 항목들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청 일자라는 날짜 표시란을 한번 보면 이렇게 숫자 형태로 처리되는 것은 입력 작업도 쉽지 않고 이미 입력된 날짜를 인식하는 것도 쉽지 않겠죠. 이 신청 일자를 사용자의 편의성을 조금 더 고려해서 기능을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신청 일자 옆에 있는 일반적인 데이터 입력란을 지워버리고 좌측 도구바에 있는 날짜 입력란이라는 아톰으로 대처해서 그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날짜 입력란이라는 아톰의 속성창을 한번 들어가서 보면은 지금 보시는 연, 월일 뿐만 아니라 다양한 형식의 날짜 표시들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시간이나 날짜와 시간을 같이 혼합해서 사용할 수 있는 옵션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좌측의 실행 모드로 전환해서 살펴보면 아까와는 다르게 신청 일자가 데이트 피커 형식으로 연월일을 아주 편리하게 지정하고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끔 기능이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전화번호와 주소 두 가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자, 요즘에 스마트폰에서는 다양한 기능들을 제공을 하고 있죠. 그 중에 가장 기본적인 기능이 전화번호를 누르면은 전화를 걸 수 있는 기능이나 또는 문자를 보낸다라든가 또는 주소에 대한 정보들을 누르게 되면 내가 도착할 정보에 대한 위치나 거리 계산, 내비게이션과 같은 기능들을 같이 제공하고 있습니다. 제가 속성창에 들어가서 간단하게 몇 가지 기능만 설정을 했는데 화면에서 보시게 되면은 전화번호를 누르니 전화를 걸 수 있는 기능, 자, 주소를 누르니 현재 위치에 대한 정보들을 지도를 통해서 볼 수 있는 이런 기능들도 손쉽게 활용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스마트메이커에서는 이렇게 비즈니스용 어플리케이션을 전문적으로 만드는 데 필요한 기능들을 모두 망라해서 좌측편 리스트에서 보여준 것처럼 아톰 형태로 제공해 줍니다. 따라서 이들 아톰을 잘 학습해보면 C나 자바 언어와 같이 고급 프로그램 언어로 구현할 수 있는 모든 유아이 기능들을 지금 보신 바와 같이 아주 쉽게 구현할 수 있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번 호는 화면 하단을 좀 살펴보도록 할까요? 자, 하단의 항목들을 보니 가격이라는 것이 가장 눈에 띄네요. 자, 가격은 천 단위마다 콤마를 삽입해서 우측 정렬로 일반적으로 표현을 하죠. 이제 가격에 대한 설정을 한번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력란의 속성창에 들어가서 보면은 단순한 데이터를 입력하는 것 외에도 다양한 입력 속성들을 제공하게 됩니다. 자, 이 중에서 숫자 입력을 한번 체크해서 보면은 숫자 관련된 옵션들이 하단에 선택할 수 있게끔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저는 콤마 삽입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자동으로 우측 정렬로 돼서 입력란의 정렬이 변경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정보를 정상적으로 저장할 수 있게끔 정수 형태로 변경하고 마무리하도록 하죠. 실행시켜서 보면은 가격이 천 단위마다 콤마 삽입, 우측 정렬로 되어져 있습니다. 자, 가격 밑에 용도라는 항목도 보면은 내가 어떤 용도로 사용할지에 대한 것들을 일일이 텍스트로 입력하는 게 아니라 주어진 정보들을 손쉽게 선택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콤보 박스로 한번 대처해 보도록 하죠. 이 콤보 박스에 들어갈 정보는 이미 내가 가지고 있는 정보를 연결해도 되고 아니면은 처음부터 내가 직접 정의를 해줘도 됩니다. 저는 아무것도 없다라는 전제하에 세 가지 정도의 데이터로 정의를 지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행해서 보면 용도도 직접 텍스트를 입력하는 것이 아닌 주어진 정의들을 선택할 수 있게끔 나타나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중요도에 대한 항목들도 조금 더 사용자에 대한 편의성, 가독성을 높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요도는 일반적으로 에이비씨, 일, 이, 삼, 상중하 이렇게 여러 가지 예제들 중에서 내가 등급을 선택하는 데 많이 활용되어지게 되죠. 중요도는 상중하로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기능이 정상적으로 동작할 수 있는 몇 가지 값들만 옵션으로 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행 화면에서 보게 되면은 중요도도 마찬가지로 상중하로 선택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기능이 변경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스마트메이커가 제공한 모든 아톰들에는 각각 그 목적과 특성에 맞는 무수히 많은 속성들이 사전에 제공되고 있습니다. 이제 개발자들은 C, 자바 등 전통 프로그램 언어를 통해 지금까지 엄청나게 많은 노력과 시간을 투자해서 구현해오던 아주 고도화되고 섬세한 기능들까지도 모두 아무런 코딩 작업 없이 간단한 클릭과 선택만으로 다양한 유아이 유엑스와 기능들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모품 구매 신청서에서 신청자의 사진이나 사인과 같은 이미지 정보를 직접 처리하는 기능을 하나 추가해보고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좌측에 있는 도구바에서 이미지 입력란이란 아톰을 선택하고 속성창에 들어가서 제가 구현하고 싶은 형식으로 지정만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사인으로 한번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서명이란 속성을 지정해주면 서명처럼 고도화된 기능도 쉽게 구현할 수가 있습니다. 이 결과는 잠시 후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앞서 만들었던 앱 프로그램의 기능과 항목들을 여러 가지 변경하고 추가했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데이터베이스 테이블의 구성 내용도 변경해줘야 되겠죠. 이런 작업도 간단하게 단축키 한 번만 눌러주면 자동으로 처리가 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사인 데이터를 입력하기 위해 필요한 필드가 추가되고 기존의 데이터베이스 테이블에 해당하는 필드를 추가해주고 이미 저장된 데이터들도 새로운 테이블로 옮겨지게 된 것을 볼 수가 있죠. 이렇게 버튼을 눌러서 데이터베이스 구조를 변경하고 다시 실행 모드로 전환해서 이 프로그램을 실행해 보면은 정상적으로 동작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 수십 개 혹은 수백 개의 프로그램 모듈을 동시에 개발하는 프로젝트를 수행하다 보면 이처럼 이미 프로그램상에 구현된 항목들을 추가 및 변경하는 작업이 빈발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렇게 자주 발생하는 항목의 추가나 변경 작업도 전통적인 소프트웨어 기술로 작업하는 경우에는 데이터베이스 구조 자체부터 변경해줘야 되고 이미 입력한 데이터들을 컨버전 해줘야 되며 화면 디자인도 고쳐줘야 하고 저장, 수정 등의 버튼의 에스큐엘 명령문도 고쳐줘야 하는 등 너무 귀찮고 번거로운 작업들이 많고 이런 수정 작업 과정에서 수십 번 에러 발생과 보완 작업을 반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스마트메이커 환경에서는 이런 모든 일련의 작업들을 인공지능 저작 엔진이 처리해 줌으로써 불과 수초, 수분 이내에 모든 작업들이 완전히 무결하게 처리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이 솔루션은 매일 단순 반복적인 디버깅 업무를 수행하고 있는 개발자분들에게는 파라다이스와 같은 존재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이제 지금까지 만든 소모품 구매 신청서 프로그램 상품성을 높이기 위해 디자인을 조금 개선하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디자인 도우미 메뉴를 선택하겠습니다. 여기에는 배경화면 이미지, 버튼 이미지, title bar, bullet 등 다양한 이미지들을 기본적으로 제공합니다. 이런 기본적인 이미지 외에도 자체적으로 디자인한 파일이 있으면은 디자인 도우미 내에 그 파일을 넣어서 같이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간단하게 배경화면을 더블 클릭하게 되면은 제가 선택한 배경화면이 만들어진 화면에 디자인이 바로 적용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죠. 물론 이 디자인 도우미는 가장 기본적인 디자인 요소만을 제공하는 것이기 때문에 직접 포토샵으로 원하는 이미지를 만들거나 또는 별도의 디자인을 해서 사용을 한다면 보다 훌륭한 앱 프로그램을 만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앱 프로그램의 색상이나 디자인 등은 이 저작 도구와는 관계없이 미적 감각이나 다른 도구들을 활용해서 자신이 원하는 다양하고 강력한 유아이 및 유엑스를 얼마든지 자유롭게 실현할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모든 개발 작업이 끝났으니 완성된 앱 프로그램을 적당한 위치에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추가 개발할 앱 프로그램 모듈과 병합해서 하나의 완성된 제품을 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